순성면 인근입니다. 시민들은 악취가 매일 난다고 전했습니다. 지난 제1방송 취재에서는 당진 신터미널 인근 주민들도 평일 주말 할 것 없이 냄새가 난다고 말했습니다. 당진시는 올해 25억 400만 원 규모의 축산악취 개선 사업을 추진해왔지만 민원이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. 당진시 관계자는 반복 민원이 발생하는 농가 33곳을 우선으로 25억 원 규모의 악취 개선 시설 정비 사업과 미생물제 제공 등이 진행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그러나 악취 개선 사업에서 축산 농가가 자부담해야 하는 비율은 50에서 60%에 달합니다. 시 관계자는 이를 부담하기 어려운 농가의 경우 장기적인 악취 저감을 위한 시설 개선은 어렵고 한시적으로 탈취제를 제공받는 방법밖에는 없다고 전했습니다. 또 탈취제 제공의 경우 일시적인 효과를 가져오는 것으로 악취 문제가 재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. 당진은 도내 15개 시군 중 2위의 축산 규모를 가진 지자체입니다. 시민들은 일상생활까지 어렵게 되는 경우가 재발하지 않도록 철저한 조사와 예방을 해달라고 전했습니다. JIB 뉴스 이정원입니다.